Hello everyone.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me today. 자, 영어 면접 유용한 표현 56번째입니다. 자, 오늘 표현은요. 그것뿐만 아니라, 게다가. 여러분 정말 많거든요. In addition to that, besides that, 다 이렇게 많은데 오늘의 표현은 이겁니다. Not only that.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not only but also B 이런 거 많이 배우셨을 거야. A뿐만 아니라 B도 not only A but also B. 근데 거기서 이제 not only만 딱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not only that 하면 그것뿐만 아니라, 앞에 한 얘기뿐만 아니라. 자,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I like people. Not only that, I like communicating with people. 사람도 좋아하는데 게다가 사람들과 의사소통하는 걸 너무 좋아한다는 얘기죠. 자, 하나 또 갈게요. I am passionate. Not only that, I am patient. 저는 열정적인데 게다가 인내심도 있어요. 참을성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not only that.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in addition 또는 besides라고 하는 그 게다가라고 하는 표현이 있거든요. 요거보다 많이 못 쓰기 때문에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한번 써보시면 여러분 것이 됩니다. 영어 면접 시 오픽의 토익 스피킹 그리고 일상적인 말하기에도 도움이 되는 영어 면접 유용한 표현 계속해서 please keep watching this. Thank you. I'll be back with more expressions. Bye bye.